네, 가운데 자리에 서주시면 되고요. 네, 먼저 중앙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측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좌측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차은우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에 많은 기자님들이 계시니까 정면부터 바라봐 주세요. 네, 왼쪽 부탁드립니다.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한 번만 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은 조달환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좌측 부탁드리고요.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상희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 네, 정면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 왼쪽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면 한 번만 더 바라봐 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박병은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먼저 정면 시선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좌측 봐주시고요. 네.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정상훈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정면 먼저 시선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종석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시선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기 네, 부탁드릴게요. 네, 좌측 부탁드립니다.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 한 번만 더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래원 배우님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정면부터 부탁드립니다. 네, 좌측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김래원 배우님 잠시만 무대에서 기다려주시고요. 저희 배우분들 단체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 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 정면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정면입니다. 네, 좌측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우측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희 정면 보시고 배우분들끼리 화이팅 포즈 한 번만 해볼까요? 네, 데시벨, 데시벨 화이팅 포즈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이제 감독님까지 무대 위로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네, 같이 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까이 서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저희 네, 정면 바라봐 주시고 화이팅 포즈 같이 한번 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이제 포토타임 모두 마치고 이제 네, 배우분들 그리고 감독님 그 자리해 주신 기자님께 목례 인사 드리시고 막 무대 아래로 내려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데시벨 언론시사회 기자간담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기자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